할렐루야. 주님의 사랑과 은총이 오늘도 여러분의 삶 가운데 함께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요한복음 13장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이 되겠습니다. 그들의 발을 씻으신 후에 옷을 입으시고 다시 앉아 그들에게 이르시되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을 너희가 아느냐? 너희가 나를 선생이라 또는 주라 하니 너희 말이 옳도다. 내가 그러하다. 내가 주와 또는 선생이 되어 너희 발을 씻었으니 너희도 서로 발을 씻어 주는 것이 옳으니라. 내가 너희에게 행한 것 같이 너희도 행하게 하려 하여 본을 보였노라. 아멘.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십자가의 구속 대업을 앞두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이야기입니다. 주님은 이제 세상을 떠나서 하나님 아버지께 가시는 때가 이른 줄 아셨습니다. 그러나 세상에 계신 동안 마지막까지 제자들을 사랑하셨지요. 그리고 사랑하는 제자들의 발을 하나하나 씻어주십니다. 그리고 그 제자들도 다른 사람들의 발을 씻어주는 섬김의 삶을 살아갈 것을 먼저 본을 보여 가르쳐 주셨습니다. 제자들은 예수님의 고난의 십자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고 오직 자신들의 입신양명에 빠져서 누가 2인자 되고 누가 3인자가 될 것인지에 더 많은 관심을 갖고 있었습니다. 누가 더 높은가로 인해서 다툼을 벌이고 있는 제자들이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가장 비천한 종이 식사 전에 행하는 그 발을 씻어주는 일을 통해서 사랑의 섬김의 그러한 본을 몸소 보여주셨습니다. 신앙이라고 하는 것은 사랑으로서 역사하는 믿음이라고 했습니다. 사랑으로 서로 종노릇하는 것이 신앙인의 참된 모습이라는 것이죠. 리더십도 제왕적이고 군림하는 리더십이 아니라 섬김의 리더십을 우리는 가져야 한다는 것입니다.
오늘도 우리의 삶 속에서 정말 예수님처럼 사랑의 섬김을 통해서 세상을 아름답고 밝고 선하게 변화시키는데 쓰임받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드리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세상은 누가 더 높으냐 누가 더 크냐에 관심이 많습니다. 그러나 주님의 관심은 오히려 섬기는 자가 되고 있느냐에 관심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 제자들의 발을 씻어주시는 주님의 섬김의 본을 우리들도 잘 본받아서 사랑으로 섬기며 살아가는 그런 아름다운 선한 세상에 그런 변화가 있도록 쓰임받는 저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 하루의 삶을 주님께 맡깁니다. 하나님, 오늘도 주님의 지팡이와 막대기로 저희를 안위하여 주시옵시고 저희들을 선한 길로 인도하여 주시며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고 주님과 동행하며 오늘도 감사하며 찬송하며 기도하는 생활을 잊지 않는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께 맡기고 감사드리며 우리를 구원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